또 정광명, 또 환신, 이거를 딱 됐을 때 우리가 깨달음의 징표로 삼는다겠죠? 정광명과 환신을 성취했을 때 여러분들이 우리 밀교에서는 마하무드라라고 그래요. 이 상태를 마하무드라. 이걸 우리가 목표로 하는 거예요. 지복. 여러분들이 몇천 년에 지나도 생을 거듭해도 만날 수 없는 이런 고급 공법을 접했는데 이게 전념하지 않고 뭐 다른 새길로 가면 되겠어요? 딱 버리세요. 지금 여러분들 지금 기존 수행법도 다 버리라고.
네.
버려야 되는 거예요. 버려야. 뗏목 지고 가려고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. 그 공부할 때는 어디든지 마찬가지예요. 뗏목을 지고 들어오면 안 된다니까, 여기 올 때. 나도 마찬가지. 새로운 곳에 가면 나를 다 버리고 가서 빈 술잔에 빈 그릇을 가지고 가야 채워가지고 가지. 조금이라도 채워가지. 다 채워가지고 와가지고 나는 다 됐습니다. 기존 지식이 있습니다. 기존 지식 가지고 자꾸 또 아르마리가 나와 또. 분명히 이건 어떻고 이건 어떻고. 그 나의 생각이지. 그러니까 그걸 없애려고 이런 게 이게 차제가 있다니까. 오늘날 티벳 불교를 만들었던 차제.